해외 주식 큰 돈 없이도 가능할까? 자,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죠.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0.01주까지 분할 매수가 가능합니다. 아마존 같이 비싼 주식도 내가 한 달에 몇만 원 갖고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보시면 자, 세계적인 기업 6개 있죠. 여기. 네. 이 세계적인 기업 6개를 띄워놓으니까 아, 강사가 저걸 추천하나 보다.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는데 예, 그건 절대 아닙니다. 예, 그건 아니에요. 10만 원. 여러분, 한 달에 청약저축 20만 원 내는 거 그거의 절반만 떼서 월 10만 원으로 2019년도에 한 주씩만 사보자 라고 시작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신한금융투자에서 시작을 하면 뭐 0.01주까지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비싼 회사들을 얼마나 살 수 있는지 한번 보면 아마존 진짜 최고 비싼 주식인데 내가 10만 원 투자하면 0.05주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1년 지나면 한 반주 넘게 살 수가 있어요. 네. 아우, 지금 서글프네. 그죠? 네. 구글은 10만 원만 투자해도 0.082주를 살 수가 있어요. 1년 구글을 사주면 매달 10만 원 사주면 1년 지나면 구글이 좀 떨어져 주면 한 주 돼요. 네. 좀 떨어져 주겠지 뭐. 그 다음에 비자 0.65주 살 수 있고 연간 이거는 꽤 괜찮아요. 1년간만 10만 원 투자하면 무려 8주를 보유할 수 있습니다. 비자 주주가 되는 거예요. 예, 이 정도면 주주총회도 갈 수 있습니다. 주주총회. 뭐 비행기 값이 더 나오긴 하겠지만 아니 갈 수 있어요. 아, 내가 주주인데. 그 다음에 애플! 관심이 많은 애플 0.85주. 지금 조금 떨어졌기 때문에 0.85주. 자, 그 다음에 코카콜라, 페이스북 0. 페이스북도 1년에 한 8주까지 살 수 있어요. 좀 떨어져 주면. 그 다음에 코카콜라 1.87주. 코카콜라는 좀 싸요. 22주나 살 수가 있어. 10만 원씩만 1년 적금 든다 생각하고 하면 딱 되는 거죠. 제가 유용한 사이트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 적으세요. www.dividend.com, dividend.com. 그냥 배당.com이야. <laughs> 이 사이트에 딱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. 화이자 한번 볼까? 화이자? 여러분 화이자 아시죠? 화이자라는 회사는 도대체 얼마나 배당을 주나 봤더니 여기 나옵니다. Dividend yield가 배당 수익률인데 3.64%를 줍니다. 내가 투자 금액에 대비해서 3.64%면은 은행 예금보다 나아요, 안 나요? 낫잖아요. 은행 예금보다 2배 가까이를 준다고요, 배당을. 그 다음에 payout ratio라는 게 뭐냐면 배당 성향입니다. 배당 성향. 이게 중요해요. 잘 보세요. Payout ratio를 보면 얼마 벌었는데 그 얼마 번 거에 몇 프로를 환원해 준 거냐. 그 얘기예요. 화이자는 1년에 번 돈의 거의 50%를 주주들한테 다시 돌려주는 거지. 대단하죠. 그죠? 근데 이렇게 배당을 도대체 몇 년째 주고 있느냐? 몇 년째 주고 있어요? 9년째 주고 있다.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dividend growth years입니다. 그 무슨 얘기냐면 0.1%라도 더 올려주면서 연속 몇 년 갔느냐 그 얘기예요. 그러니까 9년 동안을 이 주식 갖고 있었으면 하여튼 0.01달러라도 계속 배당은 늘어왔다는 뜻이에요, 이게. 여러분들 뭐 뭉칫돈을 뭐 집 팔아가지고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. 미국 주식은 지금 현재 당분간 전 세계 글로벌 자산 중에 최대의 안전자산으로 마치 강남의 아파트처럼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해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투자의 영역을 확대해 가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나중에 정말 웃을 날이 올 것이다.